채널 ASK 오토 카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켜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단순히 자동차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소중한 돈을 쓰기 전에 정확히 어떤 차인지 솔직하게 분석해드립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만약 현대자동차가 럭셔리, 편안함, 그리고 첨단 기술을 하나로 묶어서 가격 대비 훨씬 높은 급의 브랜드들과 경쟁할 수 있는 이그제큐티브 세단을 만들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2026 현대 그랜저 이그제큐티브를 아주 자세하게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차가 여러분의 차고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절대 넘기지 마세요. 모든 부분이 중요합니다. 2026 현대 그랜저 이그제큐티브를 처음 마주하는 순간 이 차는 과시하려 하기보다는 자신감으로 말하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전면 디자인은 대담하면서도 깔끔합니다. 넓게 펼쳐진 parametric 그릴은 차체 전면을 꽉 채우며 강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전면을 가로지르는 full wide LED 라이트 strip으로 헤드램프와 연결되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야간 주행 시 이 디자인은 더욱 돋보입니다. 헤드램프는 슬림하고 날카로운 형태의 full LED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행 상황과 마주오는 차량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adaptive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보닛 라인은 부드럽고 우아하게 이어지며 전면 전체가 과하지 않으면서도 프리미엄 세단다운 품격을 전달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그랜저 이그제큐티브의 진짜 고급 세단 비율이 드러납니다. 길게 뻗은 휠베이스는 시각적인 안정감뿐만 아니라 실내 공간과 승차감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측면 캐릭터 라인은 과도하지 않고 절제되어 있으며 앞 펜더에서 후면 테일램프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창문 주변의 크롬 장식은 이그제큐티브 세단다운 품격을 더해주고 flush 타입 도어 핸들은 고급스러운 외관은 물론 공기역학적인 장점도 제공합니다. 이그제큐티브 트림 전용으로 디자인된 대형 알로이 휠은 차체를 더욱 안정감 있고 당당하게 보이게 합니다. 정차 중이든 고속도로를 달리든 측면 모습만 봐도 이 차가 프리미엄 세그먼트에 속해 있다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후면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현대 그랜저 이그제큐티브의 후면은 현대의 디자인 역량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전면과 마찬가지로 full wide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앞뒤 디자인의 통일감을 완성합니다. 테일 램프는 날렵하고 현대적이며 특히 밤에는 한눈에 그랜저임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인상적입니다. 트렁크는 넓고 깔끔하게 설계되어 짐을 싣고 내리기 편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유지합니다. 은은한 크롬 포인트와 잘 다듬어진 리어 범퍼는 전체적인 균형감을 살려주며 불필요한 장식이나 과장된 요소 없이 성숙하고 품격 있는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호텔 입구에 도착할 때도 집 주차장에 세워둘 때도 언제나 잘 어울리는 후면 디자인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2026 현대 그랜저 이그제큐티브의 진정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고급 소재와 부드러운 촉감의 마감, 그리고 기술 중심의 세련된 레이아웃이 눈에 들어옵니다. 실내는 넓고 개방감이 뛰어나며 전반적으로 매우 정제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듀얼 스크린이 적용되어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넓은 화면처럼 이어집니다. 화면 해상도는 선명하고 반응 속도는 빠르며 조작 방식도 직관적입니다. 대시보드와 도어를 따라 이어지는 ambient light는 주행 분위기에 맞게 실내 감성을 자유롭게 연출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그제큐티브 트림의 시트는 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쿠션감과 지지력이 뛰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해줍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조절 기능과 메모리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열선 및 통풍 시트까지 제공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손에 착 감기는 가죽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각종 주행 보조 및 멀티미디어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깔끔하고 정돈된 디자인으로 전자식 기어 selector, 무선 충전 패드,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 또한 그랜저 이그제큐티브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긴 휠베이스 덕분에 legroom과 헤드룸이 매우 여유로워 패밀리카는 물론 chauffeur driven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뒷좌석 시트 역시 넓고 안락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후석 전용 에어 벤트, 충전 포트, 고급 마감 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뛰어난 방음 성능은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주어 실내에서는 한층 더 고급스러운 정숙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2026 현대 그랜저 이그제큐티브의 성격에 잘 어울리는 powertrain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차는 스포티함보다는 정숙함과 효율성, 그리고 부드러운 주행 감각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시장에 따라 고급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나 정제된 터보 가솔린 엔진이 제공될 예정이며 부드러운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매끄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주행 감각은 전반적으로 편안하고 예측 가능하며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까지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세팅되어 있어 노면 상태가 좋지 않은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정확하며 저속에서는 다루기 쉽고 고속에서는 안정적인 느낌을 제공합니다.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2026 현대 그랜저 이그제큐티브는 매우 전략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국가와 옵션 구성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전통적인 유럽 럭셔리 세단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의 프리미엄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이그제큐티브급 안락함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브랜드 로고보다는 실제 가치와 만족도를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입니다. 2026 현대 그랜저 이그제큐티브는 선택할 가치가 있을까요? 세련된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부드러운 주행 성능, 그리고 뛰어난 가성비를 갖춘 세단을 찾고 계신다면 이 차는 분명히 주목할 만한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이 차량을 통해 절제된 럭셔리와 실용적인 프리미엄의 균형을 아주 잘 맞췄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ASK 오토카어를 구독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이라면 이 그랜저 이그제큐티브를 선택하시겠나요? 아니면 여전히 전통적인 럭셔리 브랜드가 더 중요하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